안녕하세요. 메이비입니다. 2월 28일 탄생화는 보리예요. 보리의 꽃말은 일치 단결입니다. 오늘 제 옷차림은 누렇게 익은 보리의 풍성한 갈색빛을 닮은 원피스와 꽈배기 무늬의 카디건을 준비해 봤습니다. 보리와 밀은 얼핏 보기에는 구분하기가 힘들죠. 오늘 보리와 밀의 차이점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보리는 벼과의 보리속에 속하는 식물로 한해살이 또는 두해살이입니다. 쌀보리와 구분해 겉보리로 부르기도 하는데 맥주의 재료가 됩니다. 보리는 서기전 7000년에 이미 야생종이 재배되었다고 하는데요. 열매 껍질이 씨에 달라붙어 떨어지지 않느냐 쉽게 떨어지느냐에 따라 크게 껍질보리, 즉 겉보리와 쌀보리로 구분합니다. 보리는 봄 또는 가을에 파종하는가에 따라서 또 내한성의 정도에 따라서 겨울보리가 대부분이에요. 봄보리는 겨울이 지나치게 추워서 겨울보리의 재배가 어려운 경기 북부나 강원도, 중부 산간지대의 일부에서 재배하고 있습니다. 질 좋은 보리는 낟알을 틔운 다음 말려서 맥아로 만드는데 맥아는 맥주나 위스키, 고추장, 엿기름, 식혜 등을 만드는데 중요한 재료죠. 보리는 식이섬유가 풍부해 장에서 배변량을 늘려줘 변비에 도움을 주고 쌀과 섞어 먹으면 다이어트에 특히 좋다고 합니다. 보리에는 풍부한 섬유질이 장내 지방을 흡착해 배설하기 때문에 혈당 수치도 일정해진다고 해요. 또한 발암물질을 몸 밖으로 내보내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많이 섭취하게 되면 대장암 등을 예방할 수 있다고 하니 정말 유용한 곡물인 것 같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재배되고 있는 작물인 밀은 보리, 즉 대맥과 구분하여 소맥이라고도 불립니다. 옥수수에 이어 세계 곡물 생산량 2위를 차지하는 밀은 낟알을 빻아서 밀가루를 만들죠. 이 밀가루로 빵과 과자, 국수 등을 만드는 데 이용합니다.
밀은 농업의 기원과 더불어 재배된 가장 오래된 작물의 하나로 약 1만 년 전에 이미 재배되었던 것으로 추정되는데요. 원산지는 아프가니스탄, 트랜스코카서스 및 아르메니아 지역이며 우리나라는 중국을 통해 전래되었다고 합니다. 보리와 밀을 구분하는 가장 쉬운 방법은 보리는 낟알의 배열이 두 줄 혹은 6줄로 매우 일정한 데 반해 밀은 지그재그로 낟알 배열이 일정하지 않고 랜덤으로 나타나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보리는 청색으로 한번 채색해 보았습니다. 어서 봄이 와 파릇파릇 새싹이 돋아난 푸른빛을 <laughs> 보고 싶어서 말이죠. 보리꽃이 주는 힘은 지도력, 통솔력으로 당신은 어떤 집단에서도 반드시 두각을 나타낼 것이라고 꽃점에서 말합니다. 우리나라 속담에 겨울에 눈이 많이 오면 보리가 풍년이 든다는 말이 있죠. 눈이 많이 오면 비와 마찬가지로 보리가 봄철 가뭄에 대비할 수 있는 수분을 많이 공급해 주기 때문입니다. 내일은 2월 29일자 아르메니아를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 지금까지 메이비였습니다.